네, 저작권에 대해 알아보는 미래저작권연구소TV입니다. 판사 출신으로 25년 동안 저작권법을 다루어온 저작권법의 대가인 변호사이자 홍익대학교 법과대학 교수이신 오승종 변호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저희와 함께 저작권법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미디어 생산, 이용, 소비가 과거보다 많아지면서 저작권, 그리고 지식재산권 이런 것들을 들어는 봤지만 추상적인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신다면?
인간의 지적 창조물, 우리 인간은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지적 창조를 하면서 살아가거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나 또 우리 OPD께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나 이런 우리 말하는 것이 전부 어떤 우리 머릿속에서 일정한 지적인 창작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인간의 지적 창조물 중에서 법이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법이 부여하는 권리를 지적재산권 또는 지식재산권이라고 해요. 저작권은 특허권이나 상표권, 또 디자인권과 함께 이런 지식재산권 중에 한 종류이거든요. 그 중에서 특허권이라든가 상표권, 디자인권 이런 것들을 산업재산권이라고 하고요. 저작권을 우리가 문화권이라고 합니다. 그 산업재산권은 산업발전을 목적으로 하는 권리이고요. 저작권은 산업재산권과는 달리 문화발전을 목적으로 하는 권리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법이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이다. 이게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한 설명을 좀 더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상당히 애매한 말이죠. 법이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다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말을 한다거나 또 뭐 그림을 그린다거나 할 때, 이런 창작 활동할 때 자기가 창작 활동을 한 그런 결과물에 대해서는 항상 스스로는 굉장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또 그렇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적 활동의 결과물이 과연 가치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하는 것을 법으로 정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 법으로 정해놓는다는 것은 일종의 약속을 해놓는 거죠. 그래서 저작권법이면 저작권법, 또 특허법이면 특허법, 상표법이면 상표법, 이런 각각의 법들에서 과연 어떠한 것이 그 법에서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인지를 정해놓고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법률 요건이라고 하는데 그 요건을 갖추고 있는 것을 법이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네. 이해가 되시나요?
네.
좀 어렵죠?
<laughs> 예.
네. 앞으로 차차 그 부분은 더 배워나갈 겁니다.
네.
네.
최근 들어서 저작권 그리고 지식재산권에 대한 이슈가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그 컨텐츠가 가지는 재산적 가치가 매우 커졌다는 점에서 우리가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유튜브라든가 또 개인 SNS 등 그런 1인 미디어 시대가 되었죠.
그렇죠.
그래서 누구나 컨텐츠를 쉽게 창작을 해서 유통시킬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또 그런 플랫폼을 통해서 컨텐츠를 유통시키고 그것을 통해서 큰 수익을 내는 그런 사례들이 나오면서 컨텐츠가 가지는 재산적 가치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그 컨텐츠들에 대한 권리의식도 또 따라서 높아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과거 같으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사소한 저작권 침해 사례도 이제 문제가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디지털 기술이 발달을 하면서 다른 사람의 저작권을 침해하는 것도 매우 쉬워졌지만 또 그 침해를 적발하는 그런 모니터링 기술도 아주 획기적으로 발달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의 컨텐츠를 침해해서 만든 영상이나 이런 컨텐츠들을 누가 발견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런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기술이 아주 발달을 했기 때문에 아주 구석구석에서 올라오는 그런 불법 컨텐츠를 적발하고 그것을 걸러내는 그런 기술도 매우 발달하고 있다. 특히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인 그런 DB를 구축해서 그런 불법 저작물들을 적발하고 또 그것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대규모의 그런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 정도를 누가 알까? 이것을 내 개인 블로그에 올렸는데 또는 뭐 내 유튜브에는 내 계정에는 들어오는 사람도 별로 없고 구독자도 없는데 누가 이것을 알까 싶어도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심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타인의 저작물을 쓸 때 주의할 점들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다른 사람의 저작물을 이용하거나 또 변형하거나 편집할 때에는 한 번쯤 이것이 저작권 침해가 되는 것은 아닌지 의심을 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심이 생기면은 관련 서적이라든가 판례 등을 찾아서 확인을 해보는 것이 좋고요.
예.
또 저작권 침해냐 아니냐 하는 것은 주관적인 판단이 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스스로 판단하기 애매하다면은 저작권 전문가에게 문의해서 조언을 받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좀 애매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오랜 시간 모두가 쓸 수 있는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예전에는 저작권이 없었는데 중간에 생겼다든지 혹시 이런 예시가 있을까요?
네, 대표적인 것으로 전송권을 들 수가 있는데요.
전송권이요.
전송이란 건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인터넷에 올리는 게 바로 이제 전송입니다.
아,
2000년 이전에는 전송권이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그래서 인터넷에 다른 사람의 저작물을 올리는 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 블로그에 배경음악으로 다른 사람의 음악 콘텐츠를 사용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던 거죠. 그러나 2000년에 저작권법이 개정되면서 이제 저작권 중에 전송권이라는 그런 권리가 새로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런 전송권이 새로 저작권의 한 권리로 규정을 되면서 블로그에 다른 사람의 저작물을 함부로 허락 없이 올린다든가 또는 내 블로그에 어떤 배경음악으로 다른 사람의 음악 디지털 콘텐츠를 사용한다든가 또는 내 블로그를 꾸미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시나 어떤 영상을 사용하는 것들이 전부 전송권 침해가 되게 되었죠. 이렇게 종전에는 괜찮던 그런 행위들이 법이 바뀌고 또 제도가 바뀌면서 저작권 침해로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우리가 그런 법의 개정이라든가 또 제도의 변화에 대해서도 항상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인 미디어 세대가 본격적으로 개막을 했습니다. 시대가 바뀌면서 기존의 해석이나 기준이 바뀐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대표적인 예를 든다면은 어떤 게임의 포맷이란 건 뭐냐면은 그 진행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예.
그런 게임의 포맷이라든가 또 방송 프로그램 중에 왜 리얼리티 프로그램 같은 거 있죠. 나는 가수다, 미스터 트로트, 또 우리 결혼했어요, 슈퍼맨이 뭐죠?
돌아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예.
이런 그 프로그램의 그 진행 방식을 우리가 포맷이라고 하는데, 이런 포맷 같은 거는 종전에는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지 못한다고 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대법원이 이런 그 게임의 진행 방식이나 리얼리티 방송 프로그램의 진행 방식 같은 것도 저작권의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판결을 했습니다. 해석 기준이 바뀐 거죠.
또 종전에는 그 일정 규모 이하의 그 소규모 레스토랑이라든가 호프집, 커피숍, 바 이런 데서 그 판매용 음반으로 음악을 틀어주는 것은 다 허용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기준이 바뀌면서 그런 소규모 레스토랑이라든가 호프집, 또 커피숍 이런 데서 음반을 통해서 음악을 들려주는 것도 이제는 다 허락을 받거나 또는 보상금을 지급해야 되는 그렇게 제도가 바뀌었습니다. 이것도 기준이 바뀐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종전에 해석상 애매했던 것을 분명하게 해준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길을 가다가 무슨 기념사진 같은 걸 찍었을 때 우연히 배경에 어떤 저작물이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광화문에 가서 사진을 찍었는데 우연히 뒤에 있는 어떤 예술품이라든가 또는 이순신 장군 동상 같은 그런 미술 작품이 우연히 촬영이 되었다 했을 때 그것이 그 이순신 장군 동상이라든가 어떤 미술 저작물에 대한 저작권 침해가 되느냐 하는 부분들이 조금 해석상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도 우리 법을 바꾸면서 이번에 2020년도에 저작권법을 개정을 하면서 그와 같이 그 주된 피사체를 촬영하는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촬영되는 피사체, 이런 것은 저작권 침해가 안 된다고 이렇게 법이 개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종전에 애매하던 부분들을 좀 명확하게 해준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네.
4차 산업혁명의 막을 올리고 있는데 이 저작권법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 게 있을까요?
향후 그 4차 산업혁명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아무래도 빅데이터 산업과 또 인공지능 산업이 크게 발달하게 될 것 같아요. 이런 빅데이터 산업이나 또 인공지능 산업에서는 무수하게 많은 저작물들을 수집을 해서 분석하고 또 이용하는 그런 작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작업을 할 때 일일이 그 수집되는 자료들이 저작권자들로부터 허락을 받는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이것을 허락을 받고 해야 된다고 하면은 우리 4차 산업혁명은 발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이 발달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그 저작권의 기준을 낮추어줄 필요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점을 반영을 해서 이미 그 유럽과 일본에서는 저작권법을 개정을 해서 빅데이터 산업에 필요한 또 인공지능 산업에 필요한 범위 내에서는 저작권을 양보하는 그런 쪽으로 법 개정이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벌써 한 5, 6년 전에 일본에서는 그런 법 개정이 이루어졌거든요.
사실 일본은 법을 개정하는 작업을 굉장히 늦게 하는 나라에 속했어요. 이 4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는 일본이 상당히 빨리 법을 개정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현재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해서 저작권법의 개정 방향을 검토하고 있는 그런 단계에 와 있고요. 앞으로 조만간 그 부분에 대한 저작권법 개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게 바로 패러디죠. 예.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 중에는 미술대학 학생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이 학생들이 패러디에 대한 관심이 참 높더라고요. 그래서 패러디가 저작권 침해가 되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아, 그러면 그 패러디에 대한 거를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패러디는 상당히 저작권법적으로 어려운 문제예요. 그래서 오늘 패러디에 대해서 깊이 있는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고요. 저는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패러디 하지 마라.
아,
굉장히 위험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또 그러나 패러디가 항상 저작권 침해가 되는 건 아닙니다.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은 패러디가 저작권 침해의 책임으로부터 면제되어서 우리의 생활을 훨씬 더 윤택하고 재미나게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유용한 콘텐츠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아주 재미있게 또 한번 우리가 공부를 해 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기대를 가지고 한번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는 교수님의 패러디에 대한 강의를 또 기대하면서 다음에 저희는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